코로나 삼 차 대유행이 시작되었습니다. 한국은 현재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수가 이틀째 오백 명대에 이르렀습니다. 이틀 연속 오백 명 이상의 확진자가 나온 것은 대구 경북 지역을 중심으로 일 차 대확산이 일어나던 삼월 초 이후 구 개월 만의 일입니다. 지난 이십칠일 열린 대책회의에서 한국의 정세균 국무총리는 현재 확산세를 막지 못한다면 하루 신규 확진자 수가 천 명까지 늘어날 수도 있다 라는 경고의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언론들은 정 총리에게 그렇다면 전국적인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 격상이 필요하다는 뜻이냐 라는 질문을 던졌는데 그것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는 시기상조라는 답변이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이번 주말의 추이를 살펴보고 추가적인 방역 대책을 논의하겠다는 말이 나왔기에 이번 주말이 한국에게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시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현재 전국 삼백구 개 초중고교는 모든 수업을 온라인으로 전면 전환한 상황입니다. 다가올 수능시험 역시 갈수록 심해져만 가는 코로나의 상황에 내년으로 연기해야 하는 것 아니냐는 우려마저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고등학교 삼 학년 동안 자신의 미래를 위해서 수많은 준비를 해온 우리 학생들은 올 한 해 동안 제대로 된 수업도 듣지 못하였습니다. 그런데 이것에 더해 수능시험마저 계속 연기되고 있으니 이 모든 사태를 초래한 중국을 향한 학생들의 반감은 더욱 높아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하지만 막상 당사자인 중국은 피해자들이 볼 때 너무나도 어이없는 행보만 보일 뿐입니다. 지난 이십칠일 중국의 국가위생건강위원회에서는 자신의 사이트를 통해 중국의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수를 공개했습니다. 오직 다섯 명뿐이었죠. 심지어 그 다섯 명은 모두 해외 유입이기 때문에 중국 본토에서 발생한 중국인 코로나 환자는 단 한 명도 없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지난 이십육일 주한 중국 대사관 등에서 한국에 통보한 내용은 더욱 기가 막힙니다. 중국 공산당은 현재 발표되고 있는 것처럼 중국은 이미 코로나가 종식된 코로나십구 청정국가인데 안전지대로 피하고자 하는 외국인들이 중국에 오는 바람에 중국의 안위에 큰 위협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가오는 십이월 일일부터는 각국에서 중국으로 향해 오는 항공편의 입국 규정을 한층 더 강화하겠다는 발표를 했는데요. 이제 중국에 입국하고자 하는 모든 이들은 피씨알 검사 그리고 혈청 항체 검사까지 받아야 합니다. 이 두 검사에 대한 음성증명서를 대사관 또는 총영사관에 제출하고 이들로부터 녹색 건강 코드를 받아야 비로소 중국행 항공기에 탑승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 소식을 들은 국내의 네티즌들은 지금 중국에 가는 사람은 오직 두 부류이다. 첫째, 중국인이 자국으로 귀국하는 것. 둘째, 비즈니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목숨을 걸고 중국으로 출장을 가는 것이라며 중국의 제재는 오히려 한국인들의 목숨을 살리는 행위라며 비꼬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실제로 현재 중국은 지구상에서 가장 위험한 무법지대입니다. 최근 세계적인 회사들이 백신을 잇따라 개발하고 있지만 너무 빨리 나온 백신에 두려움을 느낀 일부 시민들은 이 백신을 맞지 않겠다는 운동을 벌이고 있기도 하죠. 하지만 중국은 죽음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공산당에 대한 불신이 미지의 백신에 대한 두려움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중국의 백신은 현재 중국인을 대상으로 수백만 명에게 접종을 마친 상태이고 부작용 보고 사례는 단 하나도 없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조금의 지식이라도 갖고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말도 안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을 정도로 터무니없는 말이죠. 중국의 국민들 역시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현재 글로벌 제약사들은 하루에도 수도 없이 중국발 해킹을 맞닥뜨리고 있죠. 심지어 중국은 발등에 불이 떨어진 북한을 이용하여 영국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해킹하려는 시도까지 보입니다. 북한 역시 최근 유출된 내부 문서에 따르면 현재 코로나가 퍼짐으로 인해서 막대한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중국은 이러한 그들의 절실함을 이용하여 해외 백신을 탈취해내고 책임은 회피하려는 것이죠. 홍콩의 에스엠피에 따르면 앞으로 중국은 미국의 대중봉쇄 정책에 대응하기 위해 북한을 이용하는 횟수가 더욱 증가할 것이라고 하기에 이러한 합리적인 의심은 더욱 설득력이 있어집니다. 하지만 북한을 이용한 백신 탈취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런 와중에도 중국은 코로나십구가 빠르게 확산되고 있고 공산당의 인권 탄압과 정보 통제로 인해 중국인들은 국제사회의 도움조차 받을 수 없죠. 그래서 결국 그들은 검증되지도 않은 중국의 백신을 뇌물을 통해서라도 손에 얻고자 발버둥을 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지난 이십육 일 블룸버그 통신에서 보도된 내용입니다. 중국의 자산가들은 현재 코로나십구 백신을 접종받기 위해 자신의 신분을 속이거나 당국자들에게 뇌물을 주는 사례가 늘어난다고 하죠. 얼마 전 중국은 호주에 대하여 열네 가지 금지사항을 통보하였습니다. 평등한 국가와 국가 간의 관계에서 마치 임금이 신하에게 명령을 하다라는 듯한 모습에 세계인들은 충격을 금치 못하였는데요. 이에 대한 호주의 대응은 단호했습니다. 이십팔조 원을 들여 영국의 미니 이지스함 아홉 척을 구매했고 중국을 집중적으로 고립시키기 위해 조직된 연합 쿼드에 가입하여 본격적인 중국 압박에 동참하였죠. 이에 열받은 중국은 십일월 이십팔일부터 호주산 와인에 대해 최대 이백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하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중국은 매년 일조 원치의 호주산 와인을 수입하는 최대 수입국이기에 호주의 언론에서는 이번 조치가 호주의 와인 산업에 끔찍한 타격을 줄 것이라며 우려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그래서 결국 호주는 한 가지 결단을 내렸는데요. 세계무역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 중국을 제소할 가능성을 시사한 것입니다.
지난 이십칠일 호주의 사이먼 통상투자관광부 장관은 이번 조처는 중국이 에프티에이와 더블유티오를 통해 약속한 바와 양립될 수 없다. 반드시 규칙에 근거해야 하는 무역의 룰에 어긋난다. 라며 비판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중국이 관세 부과를 강행한다면 더블유티오의 제도를 이용해서라도 끝까지 굴복하지 않겠다는 의사를 비친 것인데요. 이에 따라 일각에서는 그동안 나이지리아의 오콘조 이웰라 후보를 지지했던 호주가 지지 후보를 한국의 유명희 본부장으로 바꿀 수도 있다는 의견이 나옵니다. 나이지리아는 중국 일 대일로의 영향력이 가장 큰 국가 중 하나입니다. 때문에 이번에 중국은 더블유에이치오에서 대놓고 오콘조 이웰라 후보를 지지하고 있는 것인데요. 만약 호주가 이전처럼 오콘조 후보를 지지한다면 차후 펼쳐질지도 모르는 중국과의 더블유티오 분쟁에서 상당히 불리해질지도 모르겠죠. 그래서 호주는 앞으로 한국의 유명희 후보를 지지하여 중국의 더블유티오 영향력을 떨어뜨리는 전략을 택한다는 것입니다. 그 정도로 현재 호주에서 중국에 대한 반감은 극에 달했습니다. 얼마 전 호주의 방송국에서는 한 백인 여성이 중국의 황제 측천무후로 변장하여 등장했는데요. 그녀는 곤충과 쥐, 해파리, 머리카락 등을 먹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고는 관람객 두 명을 초대하여 이 식사를 대접합니다. 초대된 관람객이 이에 역겹다는 반응을 보이자 그녀는 중국에서 이것은 평범한 일이라고 응수하였죠. 중국에 대한 반감이 높아지고 있는 것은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은 코로나뿐만 아니라 더 많은 피해를 중국으로부터 받고 있기 때문이죠. 특히 우리는 다음의 지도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중국으로부터 시작되어 북한을 거쳐 우리나라 중부지역으로 유입되려고 하는 아프리카 돼지열병 바이러스의 현황인데요. 지금 이 순간에도 한국의 보건당국은 이 바이러스의 유입을 필사적으로 막고 있습니다. 올해 초 경기도 파주시에서는 아프리카 돼지열병 바이러스 유입 저지에 모든 힘을 쏟던 수의사 정승재 주무관이 과로로 인한 심근경색으로 세상을 떠나는 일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북한으로부터 끊임없이 밀려들어오는 중국발 아프리카 돼지열병 바이러스는 밤낮을 가리지 않고 휴전선을 통해 넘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군 당국에서는 휴전선 부근의 멧돼지들을 확인되는 대로 모조리 사살하는 조치도 검토 중이죠. 만약 이 멧돼지들이 휴전선을 뚫고 설악산을 뚫고 남한으로 내려오게 된다면 이제 우리의 식탁에서 한돈은 영영 사라지게 됩니다. K푸드의 대명사로 여겨지는 삼겹살 역시 오직 외국산 돼지로만 만들어지는 반쪽짜리 한식으로 전락하겠죠.
때문에 현재 국내에서는 이것을 막기 위해 각계에서 달려들어 밤낮을 지새우고 있는 것입니다. 일본이 최근 후쿠시마 오염수를 태평양에 방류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하자 이것에 대한 가장 큰 반발을 보이는 것은 대한민국입니다. 하지만 사실 일본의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보다 우리에게 더 큰 치명타를 줄 수 있지만 우리가 자칫 간과할 수 있는 문제도 있는데요. 다음은 중국의 연안에 지어진 원전의 현황입니다. 이때는 이천십육 년에 불과했기 때문에 그것보다 더 시간이 지난 현 시점에는 더 많은 원전이 중국의 연안에서 가동되고 있죠. 그리고 이 원전에서 후쿠시마와도 같은 방사능 사고가 발생한다면 가장 많은 피해를 받는 것은 당사자인 중국이 아니라 바로 우리나라가 될 것입니다. 코로나와 아프리카 돼지열병 등의 각종 바이러스, 사이버 해킹과 동북 공정 등의 무단 탈취, 미세먼지와 방사능 유출 등의 각종 재해 등 한국이 중국으로부터 막아야 하는 것들은 날이 갈수록 늘어만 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퍼플튜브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중국이 드디어 일본과 영토 분쟁의 전면전에 돌입했습니다. 현재 중국은 일본과 여덟 개의 섬으로 이루어진 센가쿠 열도를 두고 영유권 갈등을 빚고 있는데요. 이번에 센가쿠 열도가 자신들의 영토라고 공식적으로 못을 박았습니다. 동중국해에 위치한 센가쿠 열도는 역사적으로 중국의 영토였습니다. 하지만 천팔백구십오 년 청일전쟁에서 승리한 일본이 자국의 영토로 편입해서 점유하고 있죠. 행정적으로 일본의 영토이고 일본이 실효 지배 중입니다. 현재 중국과 대만 등이 영유권을 주장하고 있죠. 중국은 어떤 근거로 영유권을 주장하고 있는 걸까요? 청일전쟁 패전 이후 시모노세키 조약으로 일본에 일시 할양하였다는 것입니다. 빌려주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제이 차 세계대전에서 중국이 승리했기 때문에 일본으로부터 돌려받아야 하는데 일본이 불법 점거하고 있다는 입장입니다. 반면 일본은 어떤 논리로 대응하고 있을까요? 무주지 선점 논리로 버티고 있습니다. 무주지는 어떤 나라에도 속하지 않는 땅을 의미합니다. 일본은 자신들이 천팔백팔십오 년에 무주지를 선점했고 이후 샌프란시스코 강화 조약을 통해 국제법적으로 적법하게 센가쿠 열도를 이양받았다는 입장입니다. 센가쿠 열도의 갈등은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 급격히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인근 해역에서 석유 매장이 확인되었기 때문입니다. 센가쿠 열도 분쟁은 단순한 영유권 귀속 문제보다는 해양자원과 해양안보 측면에서 중요한 쟁점을 안고 있는 것이죠. 배타적 경제수역 및 대륙분 경계 문제, 매장된 천연가스와 석유 획득 등입니다. 거기다 센가쿠 열도는 남중국해와 이어지는 해상교통로이자 전략적 요충지입니다. 현재 중국, 일본과 더불어 미국까지도 가세해 해양 군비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열도를 둘러싼 양상이 가장 크게 변한 건 이천십 년입니다. 이천십 년 구월 센가쿠 주변의 쿠바지바 인근 해상에서 일본의 해상보안청 순시선과 중국 어선이 충돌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일본은 해당 선박의 중국인 선장을 구금한 후 외교 문제화했습니다. 이에 대해 중국은 강력한 대응을 내놓습니다. 희토류의 대일 수출을 금지한 것입니다. 위기감을 느낀 일본은 중국과 영토 분쟁을 겪고 있는 다른 동남아시아 국가들에 접근하여 영토 분쟁 연합을 구성하려고 했습니다. 이후 갈등은 서서히 봉합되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이 년 일본 노다 정권이 센가쿠 열도 중 세 개의 섬을 매입함으로써 실질적인 군사충돌 직전까지 갔습니다. 중국 정부는 일본의 국유화 조치가 중국 영토 주권에 대한 엄중한 침해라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그리고 센가쿠 열도 해역에 해양감시선과 어업지도선을 파견해 상시적인 감시활동을 전개하기로 했습니다. 현재까지도 센가쿠 열도는 중일 관계에서 가장 민감한 문제 중 하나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중국이 지난 삼 일 중국 다오이다오 디지털 박물관을 개설했습니다. 센가쿠의 중국명이 다오이다오입니다. 중국은 박물관의 열도가 역사적으로 중국의 영토임을 주장하는 사진, 문헌자료, 중국 관영 매체 보도 등을 게시했습니다. 중국 관영 매체는 이런 보도를 대대적으로 내보냈습니다. 박물관은 다오이다오 문제의 핵심 내용을 이해하고 다오이다오가 논쟁의 여지가 없는 중국 고유의 영토라고 이해할 수 있도록 구성했다. 온라인 박물관은 푸젠 사범대 연구팀이 만들었고 중국 국가해양국 산하 국가해양정보센터 등이 운영합니다. 일본도 발끈하고 나섰습니다. 일본 매체들은 중국이 올해 사월 이후 백 일 연속으로 센가쿠 열도 인근에 정부 선박을 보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중 열한 번은 영해에 진입했다고 했습니다. 칠월에는 중국 정부 선박이 서른아홉 시간 넘게 센가쿠 해역에 머물기도 했습니다. 당시 관방장관이었던 스가 요시히데 현 일본 총리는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반복적인 중국 선박 활동은 극도로 심각하다. 단호한 조치가 필요하다. 결국 고노다로 일본 방위상은 지난 팔월 마크 에스퍼 미 국방장관과 회담을 해서 센가쿠 열도와 관련된 문제를 논의했습니다. 미국 역시 이권이 개입되어 있기 때문에 적극적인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센가쿠 열도 문제가 미국이 일본 방위 의무를 규정한 미일 안보 조약 대상이라는 점도 재확인했습니다. 이후 센가쿠 열도 일대에서 미일 연합훈련 실시를 포함한 영유권 강화 방안을 함께 구상하기로 했습니다. 센가쿠 열도 문제는 앞으로 더 점입가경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나라 모두 물러설 가능성이 전혀 없기 때문입니다. 한편 중국은 미국까지 동시에 도발하고 나섰습니다. 현재 아시아에서 미국과 중국의 패권 싸움은 엄청납니다.
남중국해를 둘러싸고 미국이 대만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대만은 군 전력을 꾸준히 보강하며 중국에 전면 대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국군의 한 장성이 이렇게 말하며 애국주의 결집에 나섰습니다. 한국전쟁은 미국이 천하무적이라는 신화를 깨뜨렸다. 중국은 충분히 미국을 이길 수 있다. 지난 이일 홍콩의 한 언론에 따르면 중국 군사과학원 특별초빙 수석 전문가 헤이레이 중장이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중국이 한국전쟁에서 승리한 뒤 미국은 더 이상 중국의 군사적 침략을 감행하려 하지 않는다는 것을 역사가 증명하고 있다. 그는 이어서 마오쩌둥 전 국가주석을 추켜세우기도 했습니다. 미중 간 힘의 격차에도 불구하고 선견지명을 갖고 참전을 결정했다. 정말 잘한 일이다. 약자가 강자를 이기고 우세한 장비를 갖춘 적을 열악한 장비로 물리치는 기적을 만들어냈다. 미 제국주의는 천하무적이라는 신화를 깨뜨렸다. 허 중장은 최근 코로나십구 등으로 전세계가 격변을 겪고 있으며 미국이 중국 안보에도 심각한 위협을 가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느닷없이 한국전쟁을 꺼내든 것입니다. 중국은 한국전쟁 참전일을 기념일로 삼아왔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승리했다고 주장합니다. 올해는 중국의 한국전쟁 참전 칠십 주년 기념일입니다. 한편 한국 역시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전력을 속속 보강하고 있습니다. 항공모함 도입 계획도 공식화하며 해상 전력을 높이는 데 몰두하고 있습니다. 현재 핵추진 잠수함 개발에도 본격적으로 나섰습니다. 그런데 변수가 생겼다는 한 국내 언론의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정부가 미국의 잠수함 운용에 필요한 핵연료를 구입하고 싶다는 의사를 밝혔지만 미 정부가 일단 난색을 표했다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가 사실인지는 아직 더 확인이 필요합니다. 한국 정부는 이천삼십 년대 초반 핵잠수함을 실전 도입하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외교 소식통에 따르면 정부는 지난달 중순 방미한 김현종 청와대 국가안보실 이 차장을 통해 미국 측의 한국의 핵잠수함 개발 필요성과 계획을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 핵연료를 미국에서 공급받고 싶다는 뜻을 전달했습니다. 한국 정부는 핵연료의 공급과 사용은 민감한 외교안보 사안인 만큼 유럽 국가들보다는 동맹인 미국에서 구매하기를 희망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국이 한국 정부의 요청에 난색을 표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핵 비확산 원칙 때문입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한 관계자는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미국은 그 어떤 나라에도 핵잠수함 연료를 판매하거나 넘기지 않는다. 이는 미국이 갖고 있는 원칙으로 한국뿐 아니라 일본을 비롯한 다른 동맹국들에도 마찬가지이다.
핵잠수함의 연료는 한국에 판매한다고 끝나는 문제가 아니다. 설치하는데 복잡하고 정교한 기술이 요구되는 데다 이를 운용 관리할 전문 인력과 유지보수 장비들이 따라 붙어야 하는 문제이다. 개인적인 판단으로는 원칙보다 비용과 관련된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한국이나 일본에 핵 잠수함이 있으면 미국으로서는 유리한 입장이 될 테니까요. 또한 미국은 자신들의 이익에 따라서 언제든 원칙을 어겨왔습니다. 국방부는 팔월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오 국방중기계획을 발표하면서 삼천육백에서 사천 톤급 잠수함 세 척을 핵 잠수함으로 운용하겠다는 계획을 사실상 공식화했습니다. 앞으로의 상황도 지켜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시사티비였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